미국 미네소타대학교 데이비드 스노든 박사는 다음과 같은 사람들이 치매에 덜 걸린다고 밝혔습니다. 운동을 열심히 하는 사람, 적정 체중을 유지하는 사람, 공부를 많이 하는 사람, 남아있는 치아가 많은 사람, 어휘를 많이 사용하는 사람, 긍정적인 단어를 많이 쓰는 사람, 이런 사람이 치매에 걸리는 일이 적다고 밝혔습니다. 데이비드 스노든 박사는 국립노화연구소의 자금을 받아 노트르담 수녀학교 출신 여성 육백칠십팔 명을 대상으로 치매 예방법을 연구했습니다. 당시 연구에 참여한 수녀들은 모두 칠십오 세 이상으로 사망 후 뇌를 연구용으로 기증하는 데도 서약했습니다. 스노든 박사가 수녀들이 쓴 글을 분석한 결과 단어 수가 풍부하고 어휘력이 유창할수록 치매에 적게 걸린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십 대부터 쓰기 시작한 수필과 일기를 살펴보았을 때 어휘력이 부족하다고 평가된 수녀의 팔십 퍼센트는 나중에 치매에 걸렸지만, 글에 어휘가 풍부한 수녀들은 십 퍼센트만이 치매가 발생했습니다. 그러니까 결론은 운동을 열심히 할수록, 적정 체중일수록, 공부를 많이 한 사람일수록, 남아있는 치아가 많을수록, 어휘를 많이 사용하고 긍정적인 단어를 많이 쓸수록 치매에 걸리는 일이 적다는 것입니다.